네, 노쇼할 일은 없어요. 이 형들 층진 뭐 백 장 이상씩 모아놨다고 농사 많이 해가지고 백 장 이상씩 있다고 말씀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충분히 예, 들어올 거고. 자, 누구 왔네요. 다 왔다. 자, 엄청 많네요. 야, 이거 뭐야? 어이, 좆됐다. 뭐더? 야, 많아 많아. 화면 멈췄어. 뭐야? 와, 씨. 와, 화면 멈췄어. 잠깐만, 씨. 와, 씨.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와. 저쪽 인원 많은 대로 뭉쳤어야 되는데. 좋았어. 쭈니. 로얄킹. 환희짱. 아, 존나 뚜뚜 맞아, 씨. 백일이. 야, 우리 메인들이 존나 세긴 세다. 이거, 씨, 이 정도까지 했다는 것 자체도 대단한 겁니다, 형님들, 이거. 진짜. 고소미, 다이. 킹돼지, 꿀꿀이, 꿀꿀이, 꿀꿀이죽, 꿀꿀이죽, 꿀꿀이죽. 덴버, 덴버, 다이 좋아서, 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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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마, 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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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센세, 카브, 태양, 일로와, 요와, 요와. 요와, 다이, 태양, 일로와, 요와, 요와. 요와, 이놈들아.
요와 요와. 야, 이거 밀었어? 와, 형들, 우리가 누구? 우리가 악동이라 그랬잖아. 형들, 우리 죽은 사람 거의 없어. 절어버렸어. 나만 죽었어. 요 새끼들 나만 때려. 또 왔어. 그렇지 그렇지. 똘구 다이. 호로. 요 호로스키 일로와요. 호로스키 똘구 로얄킹. 와, 인원 많다 많아. 좋았어. 자, 형들, 이거 형들은 계속 와야지. 우리는 야 지금 육 개월째 쟁 중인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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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라 참게. 좋아서 망 한번 써주고 베르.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자, 많어 많어. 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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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호로 호로. 철 똘구 똘구 일로와. 똘구 똘구 일로와. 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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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이. 좋아. <clears throat> 캔신 치타 치타. 좋아서 바하미. 아, 미안. 아, 고소. 자, 이거 중립도 들어와 있고. 주님. 자, 주님이 갑시다. 주님이. 자, 주님이 날리면 됩니다. 주님이 다이. 좋아서 킹돼지 다이. 비기니 비기니 한자 절어버렸어. 스타 스타 가자. 다이. 또 이걸 밀어버렸네. 지려버렸다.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또 와서
You know exactly that while I was passing by.
김모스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
로얄킹 비긴 비긴 비긴
No, my I like your style.
비긴이 녹자 다이. 좋아서 킹돼지. 자, 꿀꿀이 죽인 한 그릇 거루가즘 킹돼지 다시.
Do the things you do before.
엘프. 야, 이거 뭐야? 맛집이네. 각성 맛집 너무너무 맛있네. 센세 가부 주님. 자, 주님이 오케이. 켄신. 이 뭐야? 아니, 층진 백 장 있다면서 선발이 쓰라면서 이거밖에 못해? 아니, 야, 층진 백 장 있다고 오라고 막 그렇게 소리 소리 지르고 막 조롱 날리고 하더니 이거 보여줄라 그런 거야? 인원 이게 단데 이거를 못 믿는 거야? 나 진짜. 왔다! 다이 보더 둘리 둘리 둘리. 아따 빠지는 거 버리고. 나 베르, 어 베르. 우. 자, 죽여봐 이 새끼들. 일로와. 비긴 너 일로와 이 새끼야. 레드 와르가즘. 자, 이 새끼들 일로와. 밤이, 아 미안해. 아, 왜 자꾸 밤이만 찍냐. 일부러 찍은 거 아니다. 엘프 와르가즘. 형들 계속 들어와. 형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거밖에 못해. 좀 더 빨리 들어와. 비긴 다이. 비긴 다이. 스머프 루루 빠따 스타. 자, 텔자리 또 온다. 한자 마녀 마초 피터 둘리. 나 진짜 아유 자존심도 없는 놈들. 각성형들 자존심 없어? 각성형들 층진 백 장씩 있다며 뭐 꼴랑 한 다여섯 장 써놓고 왜 그래?